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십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교독하실 때에 제가 먼저 읽고 그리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에 아니함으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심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앗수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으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에 보내매 그들을 죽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니라. 앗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브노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다 함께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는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아멘. 오늘 열왕기하 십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됩니다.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앗수르 왕이 자신이 점령한 지역에 정치적으로 한 가지 일을 시행한 것이 나오는데요. 그것은 앗수르가 점령한 지역으로 다른 사람들을, 다른 여러 민족들을 이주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북이스라엘이 패망하였고 그 북이스라엘의 중심이 사마리아 땅에 앗수르 왕이 다른 나라 민족들을 이 사마리아에 옮겨 이주시켰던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많은 사람들은 앗수르로 끌려갔고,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중심 사마리아에, 또 북이스라엘 또 여러 곳에서는 또 다른 민족들이 이주해서 살고 또 남아있는 북이스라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사실 사마리아 땅은 북이스라엘의 땅이기 전에 하나님의 땅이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땅이었습니다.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이었는데, 그런데 그만 그들이 믿음 안에서 무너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무너지게 되었고, 결국 이 땅이 여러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살게 되어지는 일이 생겨가게 된 것입니다. 잡혀간 북이스라엘 사람들, 그리고 남겨진 북이스라엘 사람들, 그리고 다른 나라 민족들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게 되면서 혼란을 겪게 되었습니다. 여기 문제가 하나 일어나는데요. 이주해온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던 것이 하나님께는 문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서 몇 사람들을 징계하셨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에 보내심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 다 죽이진 않으셨습니다. 몇 사람이 징계를 받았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쓰러졌지만 많은 이주민들은 그 땅에 왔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셨습니다. 여전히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 땅을, 그 민족을, 이스라엘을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어쨌든 이 일로 인하여서 누군가 앗수르 왕에게 이것을 가서 보고하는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앗수르 왕은 자신들이 사로잡아온 북이스라엘의 제사장 중에 한 명을 택하여서 북이스라엘 베델 땅이라는 곳에 보내어서 하나님의 법을 가르치도록 합니다. 많은 사람을 보냈으면, 많은 제사장을 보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한 명 딱 보냅니다. 오늘날의 미국 땅을 보면은 참 여러 민족들이 어우러져 살고 있잖아요. 어, 저희도 그 나라 사람들 중에 한 명이죠. 그래도 참 시대가 많이 발전하고 법도 어느 정도 잘 정리가 되고 또 여러 가지 평등한 것들, 또 인권적인 부분들도 많이 존중해지고 있는데, 대체적으로 그래도 많은 혼란들이 있지만 잘 정리가 되어 있죠. 그래도 뉴스를 보면 얼마나 많은 사건과 사고가 터지는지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잘 정리한 것 같지만 그래도 이 시대 가운데에, 이 미국 땅 가운데 여러 어, 사건들이 있는 것처럼 어, 그 당시에는 어, 그렇지 않았죠. 그 당시에는 더 각기 다른 질서와 문화가 이 북이스라엘 땅에 한 번에 유입이 되면서 참 어려웠고 특별히 신앙적으로도 굉장히 큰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이 혼란스러울 때 주의하지 않으면 혼합되어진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특별한 메시지인데요. 온전한 신앙이 있었다면 유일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섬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온전한 신앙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혼란스러운 상황을 틈타서 또 혼합된 신앙생활들이 이제 본문 뒤에 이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미국의 땅을 발을 디디며 살면서 신앙적으로 볼 때 또 삶의 여러 영역들로 볼 때 혼란스러운 것이 많습니다. 이스라엘 땅 가운데 어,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땅뿐만 아니라 사실 세계 열방이 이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것이지요. 혹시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세상 살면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또 교회에서 혹시 여러분 가운데 혼란스럽지 않은 것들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다른 것에 기울이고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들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여 보시면 어떨까요? 우리가 혼란스러울 때에 이 혼란에 멈추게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어제 양궁 남자 단체전 참 감동적이었는데요. 제가 하이라이트를 이렇게 봤는데 참 파리올림픽 양궁 남자 단체 결승전에서 이우석 또 김제덕, 김우진 선수가 이 프랑스 선수들을 상대로 금메달 경기를 금메달을 걸고 이제 어, 경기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 보니까 경기가 사실 되게 어, 불리한 조건들도 많이 있었는데요. 자꾸만 이 바람의 방향과 그리고 바람의 세기가 바뀌면서 그 작은 텐이라는 그 과녁을 맞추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는지, 어떤 사람은 실눈을 뜨고 과녁을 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두 눈을 크게 뜨고 과녁을 보기도 하면서 각자의 방법과 수고로 인하여서 활을 당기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러면서 옆에 있는 다른 나라 사람들이, 프랑스 사람들이 텐 이렇게 딱 그 과녁의 중앙을 맞추면 우리나라 사람들도, 우리나라 선수들도 얼마나 긴장을 하는지, 그리고 그 관객들의 야유와 그리고 환호성, 그리고 프랑스 선수들은 또 홈 경기잖아요. 또 대한민국 선수들은 어웨이 경기란 말이에요. 이 혼란 속에서 제가 재미있는 장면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바로 한국 선수들의 커뮤니케이션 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겼을 때 환호하는 거, 그 뒷사람, 이제 릴레이로 세 명이 연달아서 활을 땡기, 당기는데 활을 당긴 사람이, 그리고 활을 당길 사람이 그 앞에 서 있는 사람에게 뭐라고 뭐라고 하는 거예요. 잘은, 잘은 모르겠지만 힘을 내라고, 잘할 수 있다고, 지금 내가 방금 전에 당겼는데 바람이 약간 이쪽이라고, 또 할 수 있다는 여러 가지 그런 의사소통을 하는 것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분명히 환경은 그런 여러 관중들, 바람의 세기, 또 어웨이라는 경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과 혼란이 있었지만 그들이 그렇게 바뀌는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그 세 선수가 그렇게 대화를 계속해서 주고받고 그 활을 당기는 선수 뒤에서 계속해서 뭐라고 뭐라고 말을 하는 장면이 참으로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말이 뭐 특별한 말이었겠어요? 훈련 받았을 때 들었던 말, 늘 했던 그 말, 또 했던 그 말, 기억했었던 또 그 말들을 했었을 텐데 그 현장에서는 서로에게 굉장한 힘이 된 것입니다. 제가 이 장면을 보면서 아, 우리가 참 혼란스러울 때에 이 말로 인하여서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이 되는구나, 힘이 될 수 있구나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과 또 연결이 되면서 혼란스러울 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 때에, 혹은 오늘 아침에 시작될 때에, 또 어쩌면 어제부터, 또 몇 년 전부터, 어쩌면 또 아직 다가오진 않았지만 우리가 혼란스러운 상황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 옆에 세워둔 그 하나님의 사람, 그 성도님, 그 목회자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혼란스러울 때 그분의 말씀을 사모하며 들을 때에 혼란은 멈추고 굳건히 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말씀이 선포되는 강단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전하는 분들을 사랑하고 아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여러분의 혼란이 멈추어지게 되고 오직 하나님께 안심하고 달려가며 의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을 쭉 보니까 여러 이방 민족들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러나 순진하게, 그러나 순수하게 하나님만 섬기지는 않습니다. 몇 사람이 죽게 되는 것을 보았고 소식을 들었고 이건 참 주의해야 된다는 것을 이 여러 이주한 이방 민족들이 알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장면은 펼쳐지지 않습니다. 자신의 이방 신들을 섬기면서 하나님도 겸하여 섬기게 됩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신들이 과거에 있었던 그 신들이 지금 이 사마리아 땅에서도 자신들을 지켜줄 거라는 것이죠. 그들의 조상들에 의해서, 그들의 경험에 의해서, 그들의 지식에 의해서 계속해서 자신이 이전에 섬겼던 신들이 자신이 지켜줄 거라는 잘못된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왜 이 여러 민족들이 혼합되게 섬겼을까? 왜냐하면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자들이 징계를 받는 것을 봤기 때문에 징계받지 않으려고 하나님도 섬기고 또 이 땅에서 이주해 왔지만 또 잘 되고 싶어서 자신들이 섬기던 신도 섬기면서 이렇게 혼합된 신앙으로 살아간 것입니다. 하나님만 경외해야 하는 북이스라엘, 특별히 사마리아 땅에 혼합적인 신앙이 무르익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민족들의 다양한 신들은 또 북이스라엘 원래 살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혼합신앙에 빠지도록 부추겼습니다. 십칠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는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왜 이 본문이 기록되었을까요? 왜 이 본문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읽혀지고 들려지게 될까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렇게 살아야 되지 말아야 함을 읽어내야 하고, 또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도 읽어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이 기록되고 들려지는 이유는 신앙의 혼합을 주의하라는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사랑, 갈보리 언덕에서 물과 피 다 쏟으시고 생명 다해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은 number one, number one, number two, number three 중에 number one이 아니라 only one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유일한 사랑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분은 여러 가지 중에 최고가 아니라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누가 우리를 대신해서 죽어주시겠습니까? 누가 우리를 살리려고, 누가 우리 죄를 담당하시겠습니까? 누가 나 같은 사람 챙겨주시겠습니까? 바로 유일하신 하나님, only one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칠 절 말씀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연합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혼합이 아니라 연합입니다. 세상 살아가면서 오늘 하루도 여러 소리가 들리실 것입니다. 그 속에서, 세상 속에서 혼합되지 마시고 그리스도와 연합되시기 바랍니다. 그분을 중심에 모시고 그분을 나의 핵심에 모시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 물어보세요. 예수님께 들어보세요. 예수님을 의지해보세요. 예수님과 연합해보세요. 오늘 하루도 세상과의 혼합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연합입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시도록 우리의 주인됨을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 왕되심을 인정하며 세상과의 혼합됨을 버리고 예수님과의 연합을 택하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귀한 말씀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세상 소리들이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고 우리를 혼합되게 하는 유혹 가운데 불릴 때에 하나님, 우리가 강단에서 들었던 말씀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가운데 또 주일에 주셨던 충만, 하나님이 주시는 그 귀한 말씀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그리고 또 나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음성 귀 기울이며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 승리할 수 있는 한 분 한 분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혼란 가운데, 이 혼란 가운데 지나고 있는 연약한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특별히 은혜와 사랑을 더하여 주셔서 워싱턴 지구촌교회 전 성도님들 주 안에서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과 함께 승리할 수 있는 삶 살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드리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